시원하게 많은 비가 내리고 있지만 오늘 경기는 예정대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저는 캐스터 이호 김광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좌완 김광현 선수가 등장합니다. 이 선수의 고속 슬라이더는 정말 타자들이 까다롭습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스윙이 너무 느려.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 삼진.
아이언킹 이승엽 선수 여기서 보게 되네요. KBO 통산 467홈런을 때려낸 KBO 역대 최고의 홈런 타자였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뜬 공을 잡아냅니다. 아웃입니다. KBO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타구가 날아갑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저건 아니.
타석의 서정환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이 선수 오늘 배팅 타이밍 정말 잘 맞춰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가 움찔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이 투수 대단한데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타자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격에 상당히 재능이 있는 선수예요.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려
타격의 달인 장효조 선수. 정확도가 대단한 선수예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저렇게 스윙하면 안타치기 힘들 거거든요.
타석의 이현곤 선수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공이 너무 빠졌습니다. 타자가 잘 골라냈습니다. 바깥쪽 타석의 빅초이 최희섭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파워히터 큰 사나이. 그가 타석에 서면 타석이 꽉 찬다.
담장 너머로 갑니다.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을 보니 좋아 보이더라고요. 맞는 순간 홈런인 걸 알 정도였어요.
때렸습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투수 이 공은 정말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중요한 순간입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스윙이 저러면 공을 맞춰도 잘 안 나가거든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4번 타자로서 KBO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2010 시즌에는 타격 7관왕을 기록하며 리그를 지배하였죠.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가 배트를 멈췄습니다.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삼진! 경기 종료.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야구.